어떤 미국 사람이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자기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쓴 편지를 모아둔 것을 읽었다고 합니다. 이분의 아버지는 북아프리카에 계셨고 어머니는 미국 웨스트 버지니아주에 계셨는데, 미 육군 소위였던 아버지는 적군이 보기에 민감한 정보가 혹시나 유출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군인들의 편지를 검열하는 임무를 맡았답니다. 그래서 어머니에게 보낸 아버지의 편지 봉투에 존 브레넌 소위가 검열함, 이런 그런 도장이 찍힌 것을 보니까 다소 우스웠답니다. 실제로 그 아버지는 자신의 편지에서 몇 줄을 삭제하기도 했답니다. 자기 편지지만요. 자기 검열하기는, 자기가 자기를 검열한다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정말 좋은 생각입니다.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도 여러 곳에서 우리 자신의 안을 천천히 잘 들여다보지 않아서 옳지 않은 것, 곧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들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시편 기자가 이런 말을 했죠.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옵소서. 이렇게 139편에 적혀 있어요. 이런 기도였습니다. 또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애가 3장 40절에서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 돌아가자, 또 이렇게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성찬 때 우리 마음가짐에 대해서 말하면서 11장 25절 보니까 각 사람은 자기를 살펴야 합니다. 새 번역에 그렇게 번역해 놨어요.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태도나 그런 행동에서 돌아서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세상으로 나가기 전에 잠시 우리 자신을 성찰하기 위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주님과 가까이 교제하면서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떻게 건강한 영적 자가진단을 해보시겠습니까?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갖기 위해서 없애야 할 것 가운데서 여러분에게 생각나는 거 한 두 가지가 있습니까? 어떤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 자신을 살피시고 우리의 마음을 아셔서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더 잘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어떻게 변해야 할지, 또 변할 것들이 있는지 살펴주시옵소서. 아멘.